재밌겠다. 그렇다고 해서 막 와서 아무나 막 해달라고 안 되는데 바쁠 때 못 한다고.
바쁠 땐 못 해드린대, 문호정에서. <laughs> 안녕하세요.
시작.
자, 술방 좀 있으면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삼백 명 모이셨고, 자, 자, 들어오십시오, 들어오십시오. 술방입니다. 아, 대기 탔습니까? 자, 술 사왔습니다, 지금. 다행히 앞에. 어. <laughs>
전문가. 샤워주 전문가.
자, 샤워 전문가 이제 목소리 하셔도 돼요.
네, 안녕하세요.
어차피 식구들.
샤워주 전문가 문호정입니다.
<laughs> 자, 이제 샤워주 일단 한번 만드는 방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다리십시오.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자리.
순식간에 되니까 잘 보셔야 돼요. 컵, 컵 가렸으니까 컵 가려요. 자, 컵 앞으로 대기. 일단 네 잔이 있, 있어야 됩니다. 네 잔. 오케이, 네 잔. 자, 일단은 그러고 다시 이제 처음처럼 먼저 해야 되지 않을까요? 자, 일단 까, 하세요.
너무 많이 졌나?
자, 요렇게 한번 하시고. 자, 이제 갑니다. 이거 가운데 오세요. 하세요. 자, 나무 젓가락 안 되고요. 쇠 젓가락 됩니다. 쇠 젓가락. 어, 그렇죠. 뚫었어. 오! 호! 좋아!
약했어, 좀. 떨려서.
<laughs> 떨려, 떨어졌대요.
떨었어요. 약했습니다.
떨어졌대요. 자, 일단, 일단 한 잔.
먹고 다시 할게.
자, 건배. 앉아, 앉아. 앉아, 괜찮아. 얼굴 보여도 돼.
안 돼.
앉아. 자, 그럼, 어, 내가, 내 얼굴이 안 보이잖아요. <laughs> 자, 건배.
꼴딱꼴딱꼴딱꼴딱. 문어가 먹어요? 꼴딱꼴딱꼴딱꼴딱.
아, 아, 좋습니다. 아, 자리 옮길까요? 일로, 이쪽으로 오세요. 아우, 괜찮네. 아우, 그냥 시원하네. 아우, 살 것 같네요. 그래서 여기 남은 맥주가 이렇게 많이 남아있는데, 이거는, 이거 빼, 빠져가지고 이거 못 먹는 거예요. 이거는 <laughs> 이제 딱 네 점 나오는 거예요.
이거 술 취하면 다 먹어.
네, 술 취하면 다 먹긴 해요. 자, 아유, 한 번 더 할게요.
다시 한 번만 더 할게요.
이거 원샷 하시고. 아, 거기 있어요? 음,
이게 안 안 보이지?
음, 안 보여요. 이런 거 처음 봐요? 진짜 이러고 놀아요. <laughs> 어, 저 중계방도 생겼네? 중계방 안 할려. 괜찮아요. <laughs> 음. 어, 와. 어? 뭐야 이거?
아, 아우, 몰랑이 열한 개. 자, 한 번 더 갑시다. 이거 지대로 해보세요.
아니지.
네. 네. 자, 다시 한번 해보십시다. 이게 수, 술이 꿀떡꿀떡 들어요. 꿀떡꿀떡. 그래서 이게 바로 가는 술이에요, 이게. <laughs> 아우, 좋아요. 자, 이제 위에다가 젓가락을 댑니다. 그래가지고 파! 파! 해서 좋아. 뚫었어. <laughs>
제대로 됐어.
어, 제대로 됐어. 제대로 됐어. 그렇죠. 이겁니다. <laughs> 제 자리 또 다시 옮기시죠. <laughs> 와, 죽이죠? 진짜 맛있어요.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이게 소주 맛이 안 나고 정말 음료수 같아요. 음료수. 쩔죠? 건배. 어, 되게 흐뭇해하셔. <laughs> 되게 흐뭇해. 지금 막, 이, 지금 이 몸이 다 보였어. <laughs> 아, 아, 죽이나. 오. 음. 음. 우리 와랄랄라님 계셨네요. 와랄랄라님, 음, 감사드립니다. 네, 중계방 안 열려있죠? 음, 괜찮아, 괜찮아. 빨리 끝내야 되면 지금 세 병까지 마시고 끝낼 거예요. 형부가 고기 드시라고 지금 개, 기다리고 계신데요. <laughs> 빨리 나오네요. <laughs> 고기 먹으러 가야 돼요. <laughs> 안주는 지금 이거밖에 없네요. 술방 할지 몰라가지고. 음, 음, 유튜브 올려주세요. 따라하게. 어, 그래. 유튜브에도 올려드리겠습니다. 따로. 미스비님, 네 개 또 감사드립니다. 필보장님도 스티커 또 한 개 감사드리고요.
근데 문어에 와서 먹어보고 직접 보셔야죠.
어, 음, 직접 보셔야죠. 문어정에서. 토요일날 봅시다.
오케이.
자, 건배. 아, 어머, 녹화 안 떴네.
아이씨. 야이씨, 아이씨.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방송국에 다운로드 받으면 돼요. 그때 가능, 가능해요. 수스님, 수스님 한 개 더 감사드립니다. 별풍선 천 개님 스티커 또 한 개 감사드리고요. 아, 좋네. 아우, 시원. <laughs> <laughs> 뭐야. 어디 가세요? 아, 이거는 원샷감이에요, 원샷감. 이거는 뭐 천천히 마시고 없어요. <laughs> 아, 좋네요. 역시 술, 술방이 아니라 먹방 다음에는 술방을 하는 게 진짜 참 좋은 게 같은 게 그냥 목이 꽉 타는 게, 어? 네? 안 사왔냐고요? 안, 안 팔았어요. 음. 음. 덕사오님 백 개!
자주 하라니.
<laughs> 아, 부끄럽다. <laughs> 백 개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사 먹을게요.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강강술래 했어요. 강강술래 했어요. 강강술래. 아, 여기서 방송에서도 뭐 하신다고요? 일로 와서 얘기하세요. 이제. 잠깐만요. 아까 근데 별풍 다 읽어드리는 모르겠네. 야생곰님 한 개 감사드리고, 칠칠칠님 스물두 개, 와랄랄란 열 개, 미스비님 네 개, 슬픈향기님 한 개, 천상은채만님 열 개, 수수님 한 개, 별풍선 천개님 스티커 한 개, 벅사오님 백 개 감사드립니다. 자, 광고 드리세요.
안녕하세요, 문어정입니다. 저희 문어정에서는 아르바이트생을 모집합니다. <laughs> 저희 알바해 주실 분 구해요. 저희 같이 함께 건실하게 일해봅시다. 햇님 자주 봅니다. 뭐야?
음, 끝.
칠천 원 기본이고요.
출판.
칠천 원 기본 드리고요. 바쁠 땐 더 챙겨드려요. 주말 알바 팔천 원 이상입니다. 박나래는 좀 별로다.
<laughs> 뭐야. 샤워주 과외해드립니다. 샤워주 과외. <laughs> 자, 건배. 아,
내 목소리 이쁜가 봐.
아, 여기가, 여기니까 이쁘다, 이쁘다 해주시는 거지. 무슨, 야시땡기유님은 다섯 개 더 감사드립니다. 이님들이 다 저도 이쁘다 그러는데 이쁜 게 이쁜 거겠어요? 다 그냥 이뻐라 하니까 이뻐라는 거지.
이뻐.
왜 이래, 이님이?
너 이뻐. 우리 햇님 예쁘죠?
뭐야? 왜 저래?
오글오글. 어우, 토 나와.
<laughs>
좀 쉬었다.
아니, 한 잔 만들어주고 가요.
막잔.
응, 막자, 막자. 막잔 하고 가죠.
문헌의 마감은 조금 하시고 고기는, 고기는 드려야지.
응. 자, 자, 막잔입니다. <laughs> 되게 공, 공손히 이렇게 하신다.
막잔. 내가 파워풀하게 해드리겠어. 파워풀하게.
오! 우와.
처음에 잘 쳤다.
오! 이야, 죽이십니다, 진짜. 아, 깔끔해. <laughs> 깔끔해, 좋아. <laughs> 언니, 아, 사랑해요. <laughs> 나 너무 좋아. <laughs> 언니 너무 좋아.
술방
<laughs> 술방 때 불러달래. 오, 술방, 오케이.
이거만 하고 갈게.
음. 우리 마라라라니 열 개 감사드리고, 호거라니 또 열 개. 중계방에서 호거라니 또 열 개. 호거라니 또 열 개 감사드리고, 슬픈 향기님도 한 개 감사드립니다. 벅사운이 백 개! <laughs> 아, 나 몰라. 무슨 춤을 추는지 모르겠어. <laughs> 나 몰라. 아, 몰라. 잠깐만. 지금 사일공사일팔 님 백 개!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나 몰라. 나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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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 힘들어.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 쉴 틈이 없네요, 진짜. 쭉뿌규뉴님 한 개. 언니, 저, 저 읽어보세요. 나 못 읽은 게 아니야. 저, 저, 쭉뿌 읽어봐요.
어디 있어?
여기, 여기.
눈이 안 보여.
눈이 안 보여. <laughs> 이거래도 눈이 안 보여.
어디 어디? 아, 쭈뿌꾸누.
어, 읽었네.
쭈뿌꾸누.
쭈뿌꾸류님 한 개 팬클럽 감사드리고, 김키라님도 한 개 더 감사드립니다. 노안 노안 노안. 그래서 제가 안 보인다는 이유를 알겠죠?
아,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 이게 뜨는군요. 풍선 이렇게 나오는 게.
아, 그죠.
그래서 아, 이렇게 빠르게 올라가는데 어떻게 저걸 캐치를 하실까 했습니다.
그죠. 그죠. 사십 대이시면 노안 오실만 하지.
하지 하지 말아주세요.
어. 어. 음. 어? 언니 얼굴 대박 나왔나 본데요?
어, 진짜?
응.
아, 왜?
속눈썹 되게 길대요.
뭔 소리래?
여기 왔다 갔다 하니까 바로 코앞에 있었잖아요.
아, 진짜?
어.
나 오늘 아무것도 안 한 건데.
아.
제가 또 마스카라는 난리가 납니다.
<laughs> 아, 춘삼이가 버렁가라 가면서 쳐다봤대, 우리를. <laughs> 근데 미친 인간들이라고 봤겠, 봤겠죠. <laughs> 아, 차요? 아, 탕탕 가시는데 차 가지고 가시면은 그거 좀 힘드실 텐데. 그 앞에, 아, 되긴 될 수는 있어요. 맞아요. 차 앞에 되긴 될 수 있어요. 하...
무너져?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문어정은 될 때 당연히 있고, 탕탕, 탕탕.
주차장. 아,
탕탕 알려주신 분이 이분이세요. 이분이 탕탕 알려주셨거든요.
너의 인생 모든 최대 정점은 내가 없어 안 된다.
<laughs> 뭐라는 거예요? 아, 언니 한 잔 짠 하고 가시죠.
탕탕도 가르쳐줘. 오빠 입덕도 해드려. 세상을 알게 해. 집도 구해줘.
<laughs> 에? 어제 별풍 천 개 묻혔다고요? 어, 아닌데, 그거, 그래서 제가 확인, 확인해봤거든요? 그거 솔로신데요 하면서 얘기해드렸는데, 어저께 천 개 쏘신 분 번님께서 천 개 쏘셨잖아요. 그거 어저께 제가 읽어드렸어요. 응. 투표할 때, 맞아요. 투표할 때 제가 한번 싹 봤거든요? 근데 안 묻혔던데 얘기해드렸는데? 큰 리액션이어서 그렇지. <clears throat> 어제 백 개가 묻혔다고요? 천 개가 묻힌 게 아니라? 응, 천 개, 천 개 세 번 하셨는데? 읽어드렸어요. 잘 한번 보세요. 아, 아, 이게 진짜, 아우, 죽입니다. 진짜 이렇게 한번 꼭 한번 해봐, 해 드셔보세요. 이게 소주 맛이 안 나요, 소주 맛이. 음료수 같아요, 음료수. 대포타님 한 개 팬클럽도 감사드립니다. 아니, 근데 술, 술방에 왜 이렇게 사람이 인원수가 많아요? 천오백 명이야 되네? <laughs> 부끄럽게. 천오백 명은 아니구나. 천이백 명. 아, 좋네요. 고기 먹으러 가야죠. 이제 다 먹었으니까. 음! 쇼미더 혜니님 한 개 묻혀줬구나. 봤어요, 어저께. 한 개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사 먹을게요.
그럼요. 고기 같이 먹으러 가야죠. 저, <laughs> 어떡해. 슬픈 안개님 백 개. 언니, 백 개! 언니 나갔는데. <laughs> 몰랑님도 한 개 더 감사드립니다. 슬픈 향기님 뭐 해드릴까? <laughs> 내가 지금 혼자서는, 혼자서는 부끄러워서 못해요. <laughs> 내가 옆에 언니가 있으니까 해드렸지. 어떻게 해드려요? 뭐 해드릴까요? 슬픈 향기님? 언니 백 개 감사드립니다. 그때 이렇게 춤? 샤샤샤 이거요? 너너너너 샤샤샤 됐어요? 슬픈 향기님 죄송해요. <laughs> 이렇게 <laughs> 감사드립니다. 박너구리님 중계방에서 백 개. 어떡해. 나 뭐예요? <laughs> 뭐 해드리면 돼요? 나 어떡해. 응? 나 혼자선 부끄러워서 못해요. 박, 방, 박너구리님 중계방에서 백 개 또 감사드립니다. 키조개한테 부채춤 했어요. 샤샤샤 샤샤샤 감사드립니다. <laughs> 언니 오셨어요? 이백 개가 터지셨어요.
어, 웬일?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배꼽 인사 한번 하고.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감사합니다. 아, 얼굴 빨개지기 시작했어요 저. 어, 춘삼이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는 거 봐요. <laughs> 아, 춘삼이 쳐다보고 있는 거 봐. 귀여워 죽겠어. 아, 아. 진짜 표정이 춘리둥절. 아? 버드나무그님 열한 개 또 감사드립니다. 예고 없었던 겁니다. 에휴. 춘삼이 진짜 뭔 일이래 하고 쳐다보는 것 봐. <laughs> 아, 짱 귀여워.
아, 퀵비, 어머. 어떻게, 나 아까 퀵비 보내드린다는 분 하나도 안 적어놨는데 종방해버렸네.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야, 요즘 숨차요. 야, 퀵비 방송하고 제가 다 찾아가지고 보내드릴게요. <laughs> 춘삼이가 계속 그래서 춘삼이 언니 한번 보고 나 한번 보고 언니 한번 보고 나 한번 그랬어요? 어? 술이 없네? <laughs> 술 다 먹었네?
그래서 저걸 따는 거야, 그럴 때.
아, 아, 그래서 이걸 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 먹는 거예요?
맛은 없는데, 그, 그래서 다 먹게 된다는 이유가 그거야. 아니면 다 먹어.
아. 언니 이거 딸 수 있나 이렇게 해서? 어, 이거 안 따지는데 이거 어떻게 따요 사람들 이거? 아, 신기해. 이거 따는 사람 보면 어떻게 따? 어, 어, 이거 어떻게 따는지 모르겠네. <laughs> 응.
내가 너가 멘트 한 번만 네가 해줘.
<laughs> 나부터 무슨 광고하래요. 나 미치겠네 진짜. 아, 반대로 하는 거예요? 반대로? 이렇게? 우와! <laughs> 우와, 봤어! 나 했어요! 와, 처음 해봤어요! <laughs> 호거라님 한 개 또 감사드립니다. <laughs> 미치겠네 진짜. 읽어드릴게요. 계속 이용당하네요. <laughs> 나 미치겠네 진짜. 서정서정한 마을에 사는 정모 윤정양 미술공부 화이팅! 나중에 햇님 언니 캐리커처 이쁘게 그려줘요. 예쁘고 착한 윤정 사랑한다. 동생 현민군도 지난 생일 축하해요. 현민 짱짱 보이 짱짱 보이. 영어 쓰지 말아요. <laughs> 보이는 또 왜 영어로 썼어요? <laughs> 아, 호거라님 한 개 또 감사드립니다. 사연 왔네요. 사연. 우리 사연 왔네. 네, 사연 왔네요. 어. 하나 더? <laughs> 술이나 마십시다. 호거라님 한 개 또 감사드리고. 어, 아까 많이 쏘셨네. 한 개. 호거라님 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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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우, 빠돌군도 계셨네. 빠돌님도 계셨네. 아, 샤워, 아, 샤워주가 없어요. 이제 이거를 다 따버려. 이거 한 번 따면은 끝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남은 술은 먹는 거죠. 와, 근데 이거 반대로 하는 것도 어떻게 하셨대? 와. <laughs> 와. 와, 이거 어떻게 하셨대, 이거는? 반대로 한다는 건 또. 와, 씨. 아이고, 또 우리 사연 하나 들어왔네요. <laughs> 샤워, 어, 잠깐만. 사, 사연 하나 더 들어왔네요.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읽어드릴게요. <laughs> 샤워. 명우, 투, <laughs> 투, 명우, 창렬, 창우, 상렬. 이거, 이거 이름 다 밝혀도 돼요? <laughs> 사연 도착했습니다. 두 번째 사연. 투, 명우, 창렬, 창우, 창렬, 상열. 너님들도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하는 젊은이가 되세요. 되거라. 정의롭고 올곧게 최선을 다하자요. 자, 박수. 우리 몰랑몰랑님 두 개 감사드립니다. 호거라님도 한 개 한 개 또 감사드리고, 몰랑님 세 개 또 감사드립니다. <laughs> 조카님 먼저. 아, 술 드셨는데 지금 비슷해 상태가. 몰랑님 네 개 또 뭐! <laughs> 문원에서 알바하자! 호거라님 한 개 또 감사드리고, 몰랑님도 다섯 개 또 감사드리고, 호거라님 한 개 한 개 또 감사드립니다. 옆에 분은 이상한 분이에요. <laughs> 아이고, 아실 필요가 없을 분이에요. <laughs> 호거라님 하나 또 감사드립니다. 호거라님 또 하나, 희도홍님도 한 개 또 감사드립니다. 경현이님도 세 개, 팬클럽도 감사드려요. 호거라님 한 개 감사드려요. <laughs> 경현이님 두 개 감사드리고, 메뉴 챔스 가자님 <laughs> 어떻게 칠십칠 개 감사드리고, 버스의 목임이 백 개! <laughs> 못하겠대요. <laughs> 쭈뿌꾸꾸니님 중계방에서 한 개, 한 개 또 감사드립니다. <laughs> 몰라, 야, 자, 그만, 그만 싸요, 이제. 그만 싸. 됐어요, 이제 그만 싸요. 경현이님 백 개. <laughs> 어떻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laughs> 어떻게. 나 이제 방종하죠. 그만 싸요. 경현이님도 백 개 또 감사드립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님도 열 개 감사드리고, 야생건유도 한 개 감사드리고, 몰랑님도 한 개 감사드리고, 최고소 버거님도 한 개 감사드리고, 몰랑님도 한 개 감사드립니다. 자, 힘들어. 이제 그만, 그만합시다. 별풍 이, 이거 드리는 것도 힘드네요. 오, 조심해.
아유, 우리 춘삼 오셨어. 이쁜이 오셨어. 이쁜이 오셨어. 아유, 우리 춘삼 괴롭히지 마요. 아, 춘삼 위험해요. 하지 마요.
할배.
안 돼요. 다리도 아프시단 말이에요.
알았어, 알았어. 인사드리자.
낸시랭, 낸시랭이래. 낸시랭이래.
할배 내지네.
할배 낸시랭.
좋네.
우리 낸시랭.
어머, 너무 곱게 계시는데 지금?
<laughs> 아, 춘삼이 무서워하잖아요. 낸시랭. 어, 춘삼이 열두 살 우리 할아버지세요. 아, 제 춘지, 춘리 중절하십니다. 우리 춘삼이 오늘 씻었어요. 아니, 똥도 실하게 타시, 무슨 사람 똥 싸놓은 것처럼 아주 똥을, <laughs> 똥을 사람 똥을 싸놨어요. 저 보여드리고 싶네. 무슨 이게 똥을 잘 싸신데? 그러니까 살이 안 찌신가? 나도 그러긴 해요. 똥을 좀 많이 싸긴 해요. <laughs> 주인 닮았어. 자, 이제 마지막 한 잔 하시고, 응. 자, 건배. 건배합시다. 똥을 왜 보여줘요? 춘삼이, 어쩌죠? 어쩌죠? 술 냄새 나지. 미안해. 아, 오늘 수고하신 사장님께 박수! <laughs> 얼굴 어차피 까셨는데 한번 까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문어정도 대박 나시길. 알바 사장님 알바 잘 챙겨주세요. 팁 주시면 팁 받으면은 다 알바 챙겨주시고 좋습니다. 자, 문어정에서 토요일날 뵙시다. 안녕. 모두 모두 안녕. 자, 인사합시다. <laughs> 안녕. 모두 모두 안녕. 내일 봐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빠빠이.
끝났어?